안녕하세요. 복받는 세상에 오셨으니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또 도둑비를 맞았어요. 어저께 물을 듬뿍 줬기 때문에 오늘은 비를 안 맞으려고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 날씨가 화창한 거예요. 그래서 덮개를 걷어줬는데 통화하다가 비 온다 그래서 나와보니까 이미 다 맞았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덮개를 한다는 게 아니라 이 밖으로 꺼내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게 되고 얘 하나만 지금 이렇게 놓고 다시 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뒤랬다 냈다 뒤랬다 냈다 이러고 생겼어요. 지금 또 보니까 비가 그쳤는데 하늘의 구름은 까맣게 밀려오는 것 같고, 그러니까 또 불안해서 어떻게 할까 내놓고 덮개를 덮어줘야 될 것 같아요. 왜 들여놨는지 몰라요. 순간 급해가지고 맞으면 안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바로 <laughs> 들여놨어요. 네, 괜찮아요. 이렇게 들여놨다 냈다 하다가 입이 다쳐갖고 입이 부러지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또 한편에는 아이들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잖아요. 이거 탄아이는 지금 이거 화상이구나 이렇게 됐는데 그냥 둘 거예요. 물을 듬뿍 먹어서 양팔 벌려 만세 하고 있는데 참 알 수가 없어요. 이 아이는 물을 가렸기 때문에 지금 위로 올라가 있는데 물이 고파서 한번 줬는데도 깨깨깨 하는데 지금 쭈글쭈글하죠? 또 줄까요? 일주일? 일주일 안 됐어요. 근데 준지가. 아우 정말 아이들 예쁘게 키운다는 게 본인들은 아주 잘하시던데 저는 그게 어려워. 이렇게 아이들이 다 웃자라가지고 이상하다 해서 다 많은 아이들을 분갈이를 마구마구 해가지고 모양이 너무 밉거든요 지금. 그런데 그나마 몇 개 좀 괜찮다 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도둑비를 맞으면 겁이 나죠? 웃자라고 또 물음 오고 이럴까봐. 카시오 조금도 괜찮은가요? 카시오 조금은 조금 더 물이 좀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아이는 햇볕 강한 데도 많은 데도 안 주고 창가에서 세 번째 칸 그 정도에 줬어요. 이 흑수정은 물을 좀 한번 줘야 되나 싶기도 해요. 통통하진 않잖아요. 근데 양파 벌려 있는데 햇볕을 많이 못 봐서 그런 건지도 모르죠. 시간을 많이 할애도 안 하고 이래서 그런 것 같아요. 다니아도 어저께 물을 많이 줬는데 또 먹었잖아요. 어쩔 수 없이 또 물을 많이 <laughs> 줬으니까 이 아이 거리대를 필수. 지금 비 맞은 아이들은 거리를 무조건 나가야 돼요. 안 그러면 물을 물 거예요. 얘 이름 잊어먹었네. 얘 이름 뭐더라? 분을 갈고 이름표를 하나도 안 달아줬더니 지금 다 기억이 안 나갖고 분 가를 때 영상도 안 찍었는데 옛날 영상을 봐야 될 것 같아. 이름 알려면. 먼로는 분을 갈아서 지금 몸살을 하고 있는데 아직 햇볕에 내놓지를 않고 있어요. 서서히 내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동안 신경을 못 썼더니 아이의 성격들을 다 잊어먹었어요. <laughs> 공부한 거를 다 깡그리 잊어먹었어요. 다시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유조국은 예쁘게 심어졌는데 잘 크고 있을까요? 근데 벗님들 저 이 아이 좀 보세요. 이 캉캉. 이 아이 왜 이럽니까? 아니 왜 이렇게 자꾸 크는 거예요? 아우 정말. 그런데 이게 약간 웃잖아요. 보이잖아요. 그래서 또 안 그러면 물을 안 주면 아이가 입이 또 너무 물을 안 주면 잎이 처져요, 아래로. 그래서 물을 주니까 이렇게 막 그냥 계속 자라고 있어요. 이제 몸이 약해요. 목대가 약해요. 물을 주지 않고 달달 달궈야 되는데, 아니 물을 주면은 이렇게 크고 안 주면은 또 포들포들해지고. 아유, 너 왜 그래? 아기 때 참 예뻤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laughs> 신경이 단데 쓰더니 그런가 봐요. 온슬로우 다시 심은 온슬로우는 예쁘죠? 온슬로우는 모양이 지금 예쁘게 됐네요. 잘 컸으면 좋겠어요. 온슬로우가 이렇게 4두짜리가 두 개던데 하나는 지난번에 물음으로 가버리고 지금 이 아이 하나 남았으니까 이 아이는 잘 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름을 다 잊었어요. 하룻밤에 15개 이렇게 분갈이를 하려 했더니 TM은 비가 또 맞았으니까 이 아이 빨리 털어놓고 걸이대 내놓고 여기 탈까봐 조심스럽긴 해서 걸이대 내놓겠는데 비를 또 맞았으니 정말 어떻게 대책이 안 쓰네. 대책이 안 예쁘죠? 이 레드콘이 조그마한 아이인데 좀 두 번째 줄에 있는 만큼 그런 아이 데리고 왔는데 이만큼 크면서 이렇게 예뻐요. 얘는 내내 걸이대 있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짱짱하네요. 그러니까 여름에도 들어오지 않고 걸이대에 있었던 아이들은 이렇게 짱짱해요. 적응력이 필요 없잖아요. 근데 안에 들어와 있던 애들 밖에 냈더니 화상 입고 뭐 웃자라고 아주 뒤죽박죽 자기들 맘대로 해요. <laughs> 할 수 없죠. 뭐 어떡하겠어요. <laughs> 이제는 징징징 했는데 요즘은 포기해요. 그냥 욕심내지 않기로 했어요. 정신건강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이 아이는 노네반스인데 분을 갈았어요. 2년 넘어서 꽉 차서 갈았는데 아직 뿌리 활짝 안 타고 잎도 안 닦아줬더니 이렇게 아우 지지하고 <laughs> 얘는 에보늄 같아요. 이 아이도 2년 넘어서 뿌리 확 차서 넓은 데다 그냥 심어줬어요. 너무 컸는데 그냥 둘 거예요. 아니, 저는 왜 자꾸 크는 거예요? 그만 크라고 하는데 <laughs> 자꾸 크는 거예요. 아, 물을 많이 줘서, 햇볕을 덜 봐서, 영양을 많이 줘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 물을 많이 준다. 아니, 제가 생각하기에는 햇볕과 바람을 많이 못 해줘서가 가장 문제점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베란다가 그런 조건을 맞춰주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이 아이가 지금 아플 것 같아요. 콜로라타가 저하고 인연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 아이도 데리고 왔더니 농장에 데려왔을 때 뿌리 상태가 좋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렇게 몸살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야말로 도전으로 물을 듬뿍 한번 줄까요? 그리고 그 많이 조각을 낸 엘크원 철화를 이렇게 심었어요. 이 아이 하나만 잘 살려도 뭐, 아유, 요즘은 포기가 잘 되는 대신 또 이 아이들이 잘 수도 있어요. 물 좀 줘야. 씨가 이렇게 다 죽어서 이렇게 됐는데 활착을 한 듯한 느낌도 드는데 제시 잘 키워볼 거예요. 제가 그게 없어서 마땅한 게 없어서 여기 이 아이를 했어요. 근데 꽃을 하니까 약간 곰팡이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버리는 이름표 갖다가 이렇게 했어요. 제시 잘 클 거지? 그리고 잘 안 닮는 애, 자홍루. 자홍루는 하울식가 아이들은 다 순하잖아요. 자홍루, 옵투샤, 수 뭐 이런 아이들은 너무너무 순한 아이들이잖아요. 순하니까 좀 무심하기도 해요. 근데 지금 중간에 자주색이 돼 있죠. 자주색이 되는 거는 햇볕을 많이 보면 자주색이 돼요. 하울시아과 아이들은. 이렇게 해서 오늘 도둑비 맞은 아이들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복받는 세상과 함께 계신 모든 벗님들 항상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